하나님 말씀 이사야 사십이 장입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공의를 베풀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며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베푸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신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간에서 나오게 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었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고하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광야와 거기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에 거하는 촌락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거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큰 산과 작은 산을 황무케 하며 그 초목을 마르게 하며 강들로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조각한 우상을 의뢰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소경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나의 보내는 나의 사자같이 귀머거리겠느냐? 누가 나와 친한 자같이 소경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소경이겠느냐?
여호와께서 자기의 의로우심을 인하여 기쁨으로 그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케 하려 하셨으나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장래사를 삼가 듣겠느냐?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으로 이스라엘에게 베푸심에 그 사방으로 불붙듯 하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구원이 뿐만 아니라 온 세계, 온 이방의 구원의 희망을 선포해 주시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 메시아가 오시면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라는 참으로 은혜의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이 땅에 신앙의 길을 걸어가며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축복 두 가지를 늘 마음에 새기고 동행하며 누리며 살아가셔야 합니다. 첫 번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축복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다른 말로 성경을 우리 손에 쥐어 주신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상식적으로 아시지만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이 일어나기까지 일반 성도의 손에는 성경이 들려질 수 없었습니다. 교회에서 일반 신자들이 성경을 읽고 가지는 것을 금했습니다. 이유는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읽을까, 이런 우려가 가장 컸고요. 또한 실제적인 경제적인 문제는 그 당시는 인쇄술이 없었기 때문에 다 필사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살 수 있어 사고자 했으면 요즘 돈으로 몇 억이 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러저러한 이유로 손에 성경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육십육 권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손에 들려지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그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은혜, 너무나 소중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에게 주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너는 이 말씀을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런 말씀을 주신 적이 있어요. 예를 들어 말을 타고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는 말씀, 요즘으로 자동차를 타고 가면서도 읽을 수 있는 말씀, 어떤 말씀이겠습니까? 물론 라디오를 틀어서 뭐 씨디를 넣고 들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암송한 말씀, 감옥에 갇혀도 어떤 환경 속에 들어가도 그 생명의 말씀이 그 마음과 생각과 기억 속에 있어서 아무리 어둠에 처해도 그 말씀이 빛이 되어서 그 길을 인도하는 은혜, 우리는 늘 힘입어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손에 쥐어주신 이 은혜의 말씀, 매일 하나님 앞에 스스로 정한 분량을 성실하게 읽어가며 그 마음에 새겨주시고 감동하시는 말씀을 더욱 마음에 새기고 생각에 새기며 그 말씀을 쫓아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은혜, 우리가 오늘도 내일도 하루하루 누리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주신 은혜와 또 하나 귀한 은혜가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어서 우리에게 내주하여 우리 속에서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책망하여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셨는데 우리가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가르치심을 책망하심을 듣고자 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여 주십니다. 일깨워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듣기를 싫어하고 말씀하여 주시나 우리가 거듭거듭 무시하게 되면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근심하신다고. 예, 왜 근심하시느냐? 말을 안 들어 화가 나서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강제로 노예 부리듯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인격으로 대하십니다. 우리가 원치 않을 때, 우리가 거부할 때 강제로 목을 비틀어서 그렇게 끌고 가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제가 자원하는 심령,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일어서는 은혜의 마음을 갖추어서 말씀하실 때 겸손히 듣고 책망하실 때 은혜로 들으면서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늘 바라고 쫓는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메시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진리로 공의를 베풀어 주신 은혜 속에 오늘 한 가지를 더 새기면 육 절 칠 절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간에서 나오게 하리라. 세상에 이방의 빛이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아 알듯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전능하신 능력으로 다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하시지를 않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훈련시키시고 연단하시고 준비시키셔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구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것을 큰 틀에서 표현을 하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종처럼 부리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 역사의 동역자로 삼으셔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반석에 세워주시는 깊은 사랑이신 줄 믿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심령, 모든 은혜 안에 서셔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을 쫓으며 은혜 위에 은혜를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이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